장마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답답한데. 답답할 때 제일 좋은 타격. 완전 재미있는 타격. 골프 이 책을 미리 알았더라면 이라는 책에서는 공을 타격해야만 원하는 곳으로 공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골프를 하든 공을 때려야 하는 것에서 벗어나면 기르는 양과 다르지 않습니다. 타격하지 않으면 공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무겁게 설계된 클럽 헤드, 비행하기 좋은 클럽 샤프트, 큰 힘이 생기기 좋은 골프 클럽입니다. 이 클럽의 기능을 극대화하여 타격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답은 우리 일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른 스포츠를 보면 타격 직전 그것을 준비하는 듯한 자세를 느낄 수 있는데요. 테니스의 서비스, 배구의 스파이크, 타자의 타격, 투수의 던지기 등 무언가를 치거나 던지기 전에 나타나는 본능적 동작이 공통적으로 보입니다. 혹시 골프도 그렇게 본능을 이용한 쉬운 감각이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골프를 할 때 골프채를 휘두르는 것 역시, 그 골프채로 공을 타격하는 것 역시 다른 스포츠와 비슷하게 우리의 본능적 감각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이용된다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스윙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도구를 보면 우리 골프채의 기능을 육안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연습 클럽인데요. 제가 이 클럽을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가운데 중심으로 좌우. 제가 이 클럽을 휘둘렀을 때 어떤가요? 여기 무거운 헤드 부분이 샤프트로부터 큰 운동력을 받아서 힘차게 스윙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는 헤드 무게를 이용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너무 정적인 상태에서 하기보다 내 몸의 축을 삼아 가운데를 중심으로 조금 더 적극적이고 동적인 스윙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스윙 시 우리의 몸이 반드시 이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완.
특히 손목 부분은 반드시 이완이 되어야 되는데요. 이는 골프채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만이 아니라 한 축을 중심으로 회전되게끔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클럽.
네, 그렇습니다. 골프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리가 잡고 있는 손잡이 샤프트의 축이 헤드의 안쪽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샤프트 안쪽으로부터 회전되기에
회전, pronation.
우리의 팔 역시 그 클럽 샤프트와 헤드와의 관계처럼 양 갈래뼈인 자뼈와 노뼈가 이렇게 회전하면서 움직입니다. Supination, pronation, supination, pronation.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우리 몸의 꼬임, 코일링이 일어나고 그로부터 클럽은 탄성을 받으며 우리는 그것을 자연스럽게 공 쪽으로 내보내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여러분도 우리 클럽의 움직임을 잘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 몸의 힘을 빼고 더 손쉽게 재밌는 골프를 하시길 바랍니다.
힘 빼고 흔들흔들. 골프는 클럽 헤드를 샤프트에 매달아 던지는 운동이기도 하고 또 그것을 통해 공을 타격하는 타격 운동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샤프트와 헤드의 관계를 이해한 뒤 그것이 잘 이용되게끔 하면 타 스포츠와 비슷하게 타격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동시에 골프에 필요한 자세까지 성장할 수 있는데요. 우리 몸은 목적과 의도로 인해 나타나는 자동 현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Reflex. 클럽이 타겟으로 운동되도록. 모든 분야의 천재들은 그것들을 단순화시키지. 골프채의 샤프트는 현악기와 같은 진동하는 물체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치 파도처럼 이리저리 넘실거리며 움직입니다. 골프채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것도 있지만 결국 샤프트의 주된 역할은 울리고 진동하고 요동치는 것입니다. 골프 이 책을 미리 알았더라면 중에서.